씨가 어디 계신가요? 아, 희민 씨.
네.
안녕하세요.
Oh my god. 사장님 난리 났는데?
밥은 먹고 다녀요?
야, 넌 맨날 컵밥이냐?
네.
좀 다른 거 좀 맛있는 것 좀 먹지.
맛있게 드세요. 어서 오세요. 아, 잠시만요. 네.
그거 하나랑 따로 음료수 한 개랑.
혜민아.
네. 주문 도와드릴까요? 네. 네. 저희가 너무 죄송한데. 사실 나도 먹고 싶다.
희민 씨가 어디 계신가요? 아, 희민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Oh my god. 사장님 난리 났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식사하셨어요?
대충.
대충 먹었어요?
네.
같이 나가서 밥을 한 끼 차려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희민 씨 가시죠.
네.
네. 밥을 대충 먹었다고 하셔서 제가 반갑습니다.
아.
희민 씨.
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아, 저 알아보셔서 고마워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밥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 오, 와우.
멋있죠?
네. 와.
희민 씨를 위해서 제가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아, 준비하려고요. 허니 갈릭 보쌈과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오리엔탈 두부 샐러드.
아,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간단하지만 맛있고 균형 잡힌 바른 먹거리.
와. 감사합니다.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은 어떻게 되세요?
시간 없고 돈 없고 그러니까 그냥 빵 종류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각김밥 먹고 막.
그러면 지금 혼자 살고 있어요? 한 2년 정도?
네, 지금 혼자 살고 있어요.
집에서는 주로 밥 안 해 먹죠?
거의 못 해 먹죠.
한 끼 먹더라도 조금 몸에 좋은 거? 건강한 거 그래도 챙겨 먹어야 되는데 자기가.
오, 냄새 여기까지 나요. 너무 좋은데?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아니, 진짜 나요. 빨리 먹고 싶어요.
고기가 진짜 맛있어 보여요.
오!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오, 냄새.
저도 자취할 때 진짜 라면 엄청 먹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아플 것 같은 거예요.
오, 맞아요.
네. 근데 조금씩 차려 먹다 보니까 몸 상태가 정말로 개운해지는 거 있잖아요. 힘도 나고. 무슨 과 전공이 뭐라고 하셨죠?
저는 그 포스트모던 음악학과라고.
노래 하세요?
네, 맞아요.
그쵸?
네.
희민 씨도 잘 먹어야 더 노래를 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안 먹으면은 진짜 노래가 안 나와요.
그죠? 이렇게 힘이 있어야지 또
와.
완성이 됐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허니 갈릭 보쌈과 오리엔탈 두부 샐러드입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진짜. 빵원 났네요.
진짜 간단한데 너무 먹음직스럽죠?
<laughs> 아, 네, 맞아요. <laughs> 네.
음식 맛을 보기 전에 제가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아니요.
미션 이런 거예요? <laughs>
미션이면 재밌겠다.
네, to 희민. 희민아 안녕. 전에 너가 그렇게 계속 편지 써달라고 했었는데 이제야 편지를 써주게 됐어. 조금 늦은 것 같지만 희민이는 봐줄 거라 믿어. 히읗. 희민아, 내가 항상 너한테 고마워하는 걸 알까? 고맙고 많이 사랑해. <laughs> 승현이가.
누가 보는 거예요?
제 남자친구가. <laughs> 네. 네.
저희의 숨겨진 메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진짜요?
나와주시겠어요?
짜잔!
짜잔.
자, 이제 또 군대 기다려야 된다.
잘
잘
네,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저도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네, 더 맛있게 드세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저도 자취생이라. 뭐가 제일 맛있어요?
저 고기요.
고기? 같이 이런 거 많이 해먹으면 되게 더 좋지 않을까요?
너무 맛있어. 너무 좋다.
희민 씨는 어떠셨어요? 남자친구분이 이벤트를 신청하시고 또 이렇게.
이거 제 남자친구가 신청해줬는데 이게 진짜 뭐 사장님이나 이렇게 다 이거를 저를 위해서 이게 같이 동참해준 거잖아요. 남자친구의 신청으로 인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진짜. 아, 진짜. 맛있어.
아이고,
이게 뭐라고 <laughs> 하셨어요?
아, 부추 진짜 맛있어. 부추 진짜 맛있어.
이제 한 끼를 드시더라도 든든하게 챙겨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럴 거고요. 우리 몸에 대한 예의니까. 만나서 반가웠고요.
아, 너무 반가웠어요.
반가웠습니다.
특별하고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희민 씨와 승현 씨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응원할게요.